하나님께서 주말 특새의 아침에 우리 모두에게 한량없는 은혜와 큰 축복과 능력으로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한 주간 주의 은혜 가운데 잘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새로운 한 주간도 잘 마음과 또 몸과 그리고 우리의 영이 잘 준비된 가운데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더욱 크게 영광 올려드리고 또 승리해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잠언서 말씀의 대부분은 이 솔로몬 왕이 경험을 했거나 또 마음에 어떤 기대감과 소원이 있거나 또 하나님 앞에 원하고 바라는 이런 바를 가진 것에 하나님께서 영감을 주셔서 오류가 없도록 간섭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기록한 말씀이 잠언서의 대부분의 말씀이다. 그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 잠언서의 주된 기자인 이 솔로몬 왕의 마지막 잠언의 내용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마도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동안 이 여러 가지 많은 반복해서 또 강조해서 말씀하신 이 모든 말씀들을 종합해서 말씀하고 있는 말씀이다. 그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이 솔로몬 왕이 백성들의 각 가정을 보면서 특별히 자신의 가정과 그리고 또 다른 여타 많은 신하들의 가정과 백성들의 가정을 보면서 이 자녀 교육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또 제시하고 도전을 합니다. 자녀가 어떤 잘못하게 됐을 때 대부분의 부모들은 그 자녀를 너무나 사랑한지라 사랑한다고 해서 그 잘못을 따끔하게 지적하지 않고 시정 교정하지 않고 이렇게 관가하게 되어지는 이런 경향들이 많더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부모가 말을 해야 되고 지적을 해야 되고 거기에 따른 채찍을 가하든지 또 매를 대든지 훈육을 해야 되는데 그저 자녀에게 훈육하지 않고 대충 건성으로 마치 엘리 제사장처럼 그렇게 넘어가는 이런 부모들이 많은 것을 보면서 만약에 그렇게 자녀를 교육하게 되었으면 나중에 그 자녀가 버릇이 없고 또 죄를 죄로 알지 못한 채 그렇게 살아감으로 인해서 결국 부모에게 하가 되어진다.
그러니 자녀가 잘못했을 때는 무엇이 잘한 것이고 무엇이 잘못된 것인가에 대해서 바르게 인식하게 하고 그에 상응하는 이러한 훈육을 반드시 함으로 말미암아 자녀가 영적 계보를 잘 이어받아서 부모에게 기쁨이 되고 자랑이 되고 보람이 되는 이러한 이 교육을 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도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현대사회도 각 가정에 보면 자녀들이 하나 아니면 둘인 것이죠. 그러니까 너무나 귀하고 소중하고 그리고 사랑스러우니까 뭔가 이 버릇이 없고 잘못 행함에도 불구하고 그냥 넘어가는 이런 이 가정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 가정은 영적 계보가 잘 흘러간다 라고 보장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그 자녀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부모의 자랑스러운 그런 자녀가 된다 기대하기가 결코 쉽지 않다. 그래서 가정 안에서나 교회 공동체 안에서 다음 세대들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하나님의 사랑으로 또 하나님의 진리의 잣대를 가지고 옳고 그름을 분명히 제시하고 잘 양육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 잠언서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나는 우리 온사랑교회 성도님들이 각 가정에 자녀들을 영적으로 또 인격적으로 또 지적으로 정서적으로 잘 양육해서 이 자녀들이 언제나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고 자녀들에게 부모에게 정말 이 보람이 되어지고 행복이 되어지는 그런 영적 계보가 잘 흘러가는 모든 가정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솔로몬 왕이 두 번째로 강조하는 것이 뭐냐 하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좋은 사람도 경험하게 되고 그리고 악한 사람도 경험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좋은 사람들을 경험하는 것은 나도 그도 모두도 다 좋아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악인들을 경험하게 될 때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 좋음과 선함을 버리고 악인들의 그 모든 악함을 본받거나 부러워하거나 따라가서는 결단코 아니 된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의 상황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주어지기 때문에 어떠한 경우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람들은 악인들의 악행을 본받거나 그것을 따라가서 추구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이 솔로몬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솔로몬은 많은 경험을 했을 것입니다. 자기의 백성들이나 신하들을 보면서 어떤 사람들은 정말 충성스러운 신하들, 정말 선한 사람들, 정말 좋은 사람들, 정말 자랑스러운 사람들, 교제하면 교제할수록 다 신뢰가 가고 너무나 모두에게 행복이 되고 기쁨이 되는 이런 사람들을 많이 경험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경험하면서 솔로몬은 어떤 마음을 가졌을까요? 아, 참 좋다. 너무나 감사하다. 자랑스럽다. 더 많은 축복을 베풀 수 있으면 베풀어야지 라고 하는 마음들을 가지게 됐을 것입니다. 그 악인들을 보면서 왜 저렇게 악한 생각과 악한 말과 악한 행동을 할까? 안타까움을 금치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선한 사람들, 좋은 사람들, 의로운 사람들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악한 자들이 악행을 거침없이 이렇게 따라가고 본받고 하는 것을 보면서 솔로몬은 마음속에 많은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 이 말씀을 기록하게 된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떠한 경우가 주어진다 할지라도 악인들의 악행을 따라가서는 결코 아니 된다 하는 것을 도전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시대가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좋은 사람도 선한 사람도 있지만 악한 사람들, 악을 행하는 자들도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언제나 하나님의 의의 백성이 되어선즉 좋은 사람, 의로운 사람, 선한 사람, 우리 모두에게 영적으로 그리고 인격적으로 정서적으로 정말 좋음을 끼쳐주는 이런 사람들을 본받고 함께 할지언정 악인들의 악행을 본받거나 따라가지 않는 신실하고 의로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솔로몬은 세 번째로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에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이 늘 이렇게 충만하게 거해야 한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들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묵시가 뭘 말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것이죠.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의 사람들은 언제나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그 마음속에 늘 이렇게 담겨져 있어야 한다는 거죠.
말씀이 삶의 중심이 되고 삶의 나침반이 되어져야 한다는 거죠. 말씀이 가라 하면 가고, 말씀이 멈추라 하면 멈추고, 말씀이 좌하면 좌하고, 말씀이 우하면 우하는 자신의 감정과 기분과 그리고 경험에 따라서 좌지우지 되어지는 삶이 아니라 언제나 자신의 사고의 중심에, 내면의 중심에, 삶의 가치의 핵심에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이 늘 이렇게 중심으로 주어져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는 삶을 살게 되었으면 하나님이 다 기억하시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런 자들은 살아갈수록 더 빛나는 삶을 살게 되어지고 영광스러운 삶을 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대로 살고자 발버둥을 치고 말씀에 순종하는 이 순종의 열매를 잘 맺는 사람들을 보면 아주 견고합니다. 끊임없이 성장과 성숙을 이루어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대하시는 풍성하고 아름다운 열매들을 잘 맺어가면서 모든 사람들께 기감되고 감동이 되어지는 이런 삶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많이 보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서 말씀에 따라서 살아가야 되는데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의 경험대로, 자기의 감정대로 행했다가 아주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는 자들을 우리가 많이 보면서 살고 있지 않습니까? 고위 관리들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따라서 삶을 살고자 노력하고 애쓰고 그리고 순종의 삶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 텐데 자신의 욕망과 자신의 어떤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삶을 살다가 부끄러움을 당하는, 폐가 망신나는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많이 보고 있습니다. 어쩌면 연일 매스컴을 통해서 우리가 듣고 보곤 합니다. 시대가 많이 혼란스럽고 혼탁합니다. 이때야말로 하나님의 사람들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무장하고 그 말씀의 인도를 따라 우리의 자신을 내어드리고 말씀 앞에 순종적 삶의 모습을 가짐으로 말미암아 풍성한 열매를 맺어 하나님이 보실 때 아, 참 좋다, 대견스럽다, 자랑스럽다. 사람이 볼 때 기감이 됩니다. 감동이 됩니다. 이런 말씀을 듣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저 어느 생활에 혹은 자기의 감정을 잘 조절하고 컨트롤을 잘 해야 한다, 덕을 세워야 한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말이 빠르게 되었으면 실수하기가 쉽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을 너무 성급하게 하지 말라라고 하는 거죠. 일구이연하게 되면 하나님이 다 듣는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경험하게 되었으면 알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언제나 한 입에서 한 가지 말을 하라는 거죠. 말을 할 때는 성급하게 말이 먼저 앞서가는 것이 아니라 신중하게 생각하고 또 생각해서 한마디 한마디 하는 이 언어 생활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사람이 분을 참지 못하고 감정을 조절 못하게 되었으면 그 화가 폭발되어짐으로 말미암아 모두에게 상처가 되고 아픔이 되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언제나 자기의 감정을 잘 조절하고 컨트롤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목사님 이해하십시오. 나는 원래 생겨 먹은 것이 그렇습니다. 원래 타고난 기질이 그러니까 이해하십시오. 이미 다 많은 사람들이 다 상처받았어요. 상처 다 받고 난 다음에 원래 타고난 기질이 본성이 그러니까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것은 미숙한 사람들이 하는 말 아닙니까? 성숙한 사람들은 항상 자기의 마음과 감정을 잘 조절하는 거죠. 언제나 성령과 은혜가 충만한 사람들은 자기의 어떤 감정과 기분을 잘 조절해서 말을 할 때도 악한 말, 독한 말, 상처가 되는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말의 덕을 세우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인격을 드러내고 그리스도의 인격을 드러내고 성령님의 그 성품을 드러내면서 사람을 살리고 공동체를 살리고 모두에게 축복이 되고 희망의 등불 되는 이런 언어 생활, 이런 감정, 이런 모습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삶의 모습을 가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요즘은 코로나 이 팬데믹 상황 속에서 많이 회자되고 있는 단어가 코로나 블루 아닙니까? 코로나 블루라고 하는 이 코로나 우울증 증세는요, 모두를 아주 예민하게 만듭니다. 사회적 거리로 인해서 자유롭게 사람들을 만나서 교제하지 못하고 또 연일 여기에서 저기에서 확진자들이 생겼다라고 하는 보고를 들으면서 위험하고 또 두려움도 오고 혹시 나도 그런 어떤 어려움을 당하면 어떡할까라고 하는 긴장감도 있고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예민해져 있습니다. 과거에는 그냥 넘어갈 수 있는 것을 요즘은 넘어가지 않습니다. 반드시 거기에 대해서 예민하게 반응을 하면서 아주 이렇게 관계가 힘들어지고 어려워지는 것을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때에 더욱더 우리는 우리의 감정과 기분을 잘 조절해야 하는 거죠. 왜? 하나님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내 안에 거룩하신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인격적인 영이신 줄로 믿으시면 아멘. 성령 충만한 것은 언제나 자기의 오래 참음과 절제와 인내와 모든 것이 다 성령님의 열매 아닙니까? 절제할 때는 절제를 하는 거예요. 자기의 감정을 조절할 때는 조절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언제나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이러한 모습은 어떤 것일까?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고 행복이 되고 축복이 되어지는 모습은 어떤 것인가? 항상 묵상하는 것이죠. 자기를 잘 살피겠다는 거죠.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사람들에게 희망이 되고 축복이 되는 이런 말과 이런 모습과 이런 행동을 함으로 말미암아 모두를 살리는, 모두를 축복하게 하는 이런 멋진 삶을 우리 모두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언제나 교만하지 말고 겸손한 삶의 모습을 가지며 살아가야 한다 라고 솔로몬이 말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솔로몬은 겸손도 경험했던 사람이고 교만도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자신의 인생을 쭉 돌아보고 실제의 삶을 경험해 보면서, 아, 교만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구나. 교만은 결코 공동체의 유익이 되지 않는구나. 교만은 나라를 인도하는 데 있어서 전혀 리더십의 보탬이 되지 못하는구나. 하나님이 원하시고 사람들이 원하고 국가가 원하고 공동체가 원하는 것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강조하셨던 이 하나님 앞에 언제나 겸손하고 겸비함을 하나님이 원하시고 바라시고 기대하시는구나 라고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지면서 교만하지 말라. 언제나 교만하게 되었으면 결국 낮아지게 되어지고 겸손하게 되어지면 하나님이 높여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뭡니까? 나는 하나님의 능하신 손길 아래서 겸손하게 되어진 하나님이 그런 겸손한 자들을 높이신다는 거예요. 겸손한 자를 살아갈수록 높인, 지금 당장은 표시가 나지 않고 드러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저 하나님의 능하신 손길 앞에서 늘 겸손하고 겸비함을 가지게 되었으면 그리스도의 인격을 가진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나를 많이 닮았구나, 나를 많이 닮고 있구나, 주님이 자랑스러워하신다는 거예요.
겸손한 사람들은 하나님이 늘 그 안에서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른다는. 그러나 교만한 사람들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말하면서 결국 하나님이 손봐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겸손이 최고의 미덕이다. 여러분, 우리 제자훈련 받을 때 앤드루 머레이가 쓴 겸손이라고 하는 이 겸손의 이 최대의 어떤 걸작이다, 그렇게 말하게 되어지는데 그 책을 우리가 읽으면서 많이 생각했어요. 예수님의 인격이 어디에 있는가? 겸손에서. 그래서 여러분, 성 어거스틴이 그런 말을 했어요. 기독교인의 덕목 가운데 최고의 덕목이 뭡니까? 첫째가 겸손입니다. 그 둘째가 무엇입니까? 둘째도 겸손입니다. 그러면 셋째가 뭡니까? 셋째도 겸손입니다. 그리스도의 덕목이 겸손이라는 거죠. 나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능하신 손길 아래서 세상에서 얼마든지 우리가 자랑할 수 있고 과시할 수 있고 드러낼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전능하신 전지하신 하나님의 능하신 손길 아래서 언제나 겸손하고 사람들 앞에서 언제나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면서 겸손함을 가짐으로 말미암아 살아갈수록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높여주시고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땅 가운데 살면서 거짓과 탐욕과 불의를 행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정직과 진실의 삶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라고 도전하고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언제나 거짓과 불의를 행하는 자들이 아니라 언제나 정직과 진실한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 왜? 하나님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하나님의 인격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여러분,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잘 되는 것은 오히려 그 잘됨이 그에게 영원히 하가 될 수 있습니다. 재앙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결국은 실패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언젠간 역사가 평가하기 때문에 그렇고 하나님 앞에 평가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러나 언제나 진실과 정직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춤을 추시고 하나님이 박수 보내시는 삶의 모습이 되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털면 먼지 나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는가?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진실하게 살고 정직하게 산다고 해서 누가 알아주나? 세상에서 좀 성공도 하고 출세도 하고 뭔가 좀 자랑스럽게 그렇게 살아가야지, 진실하고 정직한다고 해서 누가 알아주고 빛나는 삶이 되나? 이런 말들에 자꾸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유혹을 받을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보지 못하고 세상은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전지하신 하나님은 다 헤아리신다는 겁니다. 완전하지 못하고 완벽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살고자 정직하게 살고자. 진실과 정직의 삶이 없을 때는 하나님 앞에 동의하고 자복하면서 하나님, 진실하게 정직하게 살고자 했지만 살다 보니까 이러한 거짓과 불의가 내 안에도 판을 치고 있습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자비의 은총과 긍휼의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언제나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진실과 정직의 삶을 추구하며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면서 또다시 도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실과 하나님의 정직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끊임없이 기도하고 도전하는 거죠. 삶을 추구하다 보면 하나님이 언젠간 그런 자들을 자랑스럽게 존귀하게 복되게 영광스럽게 쓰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 모두 하나님의 정직, 하나님의 진실을 추구해가는 멋진, 위대한, 자랑스러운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솔로몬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언제나 자기 자신을 의지하거나 자기 자신을 이렇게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면서 삶을 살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핵심이 여기에 있습니다. 솔로몬이 부귀영화를 다 가져봤지만 순간적으로 다 지나가고 없어지기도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그 마음속에 간절히 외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땅 가운데 어떠한 경우가 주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하라는 거예요. 사람을 의지하고 세상을 의지하게 되었으면 그도 부족한 나도 부족하기 때문에 모두가 다 힘들어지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었으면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하나님은 모든 것에 모든 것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진정한 버팀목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진정한 그러한 우리가 받침이 되어주고 하나님이 우리의 언제나 기댈 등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모두 힘든 세상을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의지하십시다. 사람을 의지하거나 세상을 의지하기보다는 저 사람을 믿을 수 있는 사람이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이런 느낌이 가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런 사람을 의지하기보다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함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강과 자유와 축복을 마음껏 당대 자손만대 받아 누릴 수 있는 멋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솔로몬의 이 마지막 잠언의 말씀을 마음의 심비에 새겨서 오늘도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샘물을, 하나님이 내려준 은혜의 폭포수를 마음껏 경험하여 은혜의 강물에 내 자신이 던져져서 멋있게 헤엄치며 유유히 여행하며 살아가는 온사랑교회 모든 교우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을 마음속에 새겼습니다. 이 말씀을 따라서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면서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순간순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높이고 자랑하고 경배하고 섬기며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언제나 때마다 시마다 성령과 은혜로 충만하게 하시고 주의 진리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의 자수의 중심의 핵심에 놓여짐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의 인도를 따라 잘 살아감을 통하여 살아갈수록 더욱 솔로몬의 잠언처럼 하나님 앞에 영광과 기쁨이 되고 우리 자신들에게 무한한 긍지와 자부심이 되고 세상에는 빛이 되고 소금이 되며 살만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기감이 되고 모델이 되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신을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합니다. 의뢰합니다. 우리의 가정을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의뢰하고 의지합니다. 우리의 교회 공동체, 이 나라 민족 공동체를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의뢰하고 의지합니다. 하나님이 받아 주시옵시고 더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과 능력으로 늘 함께 하시고 채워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사랑의 공동체, 은혜의 공동체, 비전 공동체로 세워가는 멋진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에 받았던 모든 상처와 아픔들을 하나님이 치료하시고 싸매어 주시고 안아주시고 품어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며 새로운 한 주간 잘 준비하는 가운데 기대감과 설레임을 가지고 맞이하여 주와 더욱더 깊이 있게 그리고 통전적으로 경험하고 동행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삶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어제는 6.25 기념날을 우리가 보냈습니다. 다시는 이 나라 이 민족에 전쟁이나 위험이 생기지 않도록 하나님이 철저하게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옵시고, 코로나19 바이러스와 싸우고 있습니다. 속히 주의 도움을 받아 이 바이러스를 물리치고 퇴치시켜 주셔서 자유롭게 일상의 삶을 감당할 뿐만 아니라 주의 존전에서 온 교우들이 함께 마음껏 찬양하며 경배하며 영광 돌리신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이 가운데서도 언제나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추구해가는 멋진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 간구할 때 하늘문을 여시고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이루어 주옵시고, 내일은 거룩한 성일입니다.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하여 온 세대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그 예배석에 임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으로 충만한 복된 성일 예배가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이 아침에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마다 주님이 응답하시고 이루어 주옵소서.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홀로 받으시고 영광을 거두시고 더할 수 없는 큰 복으로 채워 주옵시며, 병한 자들이 많습니다. 일일이 찾아가시고 어루만지시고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성도 여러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자신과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민족과 세계 열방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주의 삼창하며 뜨겁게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